진리가 우리에게 주는 복이 있는데 어떤 복이냐면 구원을 얻게 하는 복입니다. 믿습니까? 에베소 일 장 십삼 절을 보게 되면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삼 절 십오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처음부터 택하시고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에 대하여 그는 감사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구원에 대하여 궁금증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던 빌립보 간수에게 바울 사도는 말합니다. 예수 믿으면 된다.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 구원받는데 이것저것 조건 필요 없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 너도 구원받고 내 집도 구원받아. 다른 거 없어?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는 겁니다. 그것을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받는 겁니다. 구원받는데 조건은 없습니다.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흘림이 내 죄 사함을 위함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겁니다. 주님의 부활을 믿는 겁니다. 구원은 그겁니다. 그걸 믿고 고백하는 겁니다. 구원받는데 무슨 조건이 필요합니까? 교회 다니는 것이 조건입니까? 아닙니다. 교회 나오는 이유가 뭡니까? 예배드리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것이 감사해서 구원받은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그 은혜가 감사해서 나와서 예배드리는 거지 구원을 받으려고 교회 다니는 거 아닙니다. 교회는 구원받을 사람들이 나오는 곳이 아니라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교회 열심히 다닌다고 해서 그 은혜를, 그 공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 주는 거 아닙니다. 그렇게 믿는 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성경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죄를 씻어주는 것, 우리 영혼을 깨끗게 하는 것, 우리에게 참나온 자유를 주는 것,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 것, 이건 세상 누구도 줄 수 없는 겁니다. 이것은 진리 되신 하나님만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은혜요 사랑의 복입니다.